잠시 후 신랑과 신부양의 결혼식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밖에 계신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식장 안으로 들어오셔서 마련된 자리에 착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식장 외, 식장 내 모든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마련된 자리에 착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휴대폰은 진동 또는 무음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신랑과 신부양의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주례 없는 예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모두 증인이 되어주셔서 이 예식을 끝까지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결혼식의 사회를 맡은 신부의 십사 년지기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지독하게 얽혀져 버린 고등학교 동창 친구 최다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두 사람의 결혼식을 위해서 모두 자리를 빛내주신 부분에 대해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친지와 지인 그리고 하객 여러분들께 양가 가족분들을 대신하여 제가 감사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하객 여러분들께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큰 박수. 두 번째, 큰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테스트하는 의미에서 한번 박수를 쳐보실 건데요. 자, 지금부터 모두 이 결혼식을 축복하는 마음이 있으시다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순서, 양가 부모님이 입장하시겠습니다. 신랑 측 천구백구십 년 시월 십삼 일 그날의 신랑 신부 입장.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네, 걸음걸음마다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머님께서는 단상 위에 서서 대기해 주실 거고요. 두 번째, 신부 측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십구 일 그날의 신랑 신부 입장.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들께서는 마련되어 있는 상초 위에 점화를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두 분의 앞날을 환하게 밝혀주실 우리 어머님께서 불을 켜주시고 있습니다. 네, 어머님 마주보고 서주시면 되겠고요. 예를 올리는 의미에서 맞절하겠습니다. 네, 두 분은 이제 하객들을 마주 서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하며 두 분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어머님들께서는 마련된 자리에 참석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뒤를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아, 너무 든든한 자세로 서 계신 우리 신랑님, 멋진 신랑의 입장이 있기 전에 있기 전에 네, 우리 신부님이 우리 신랑님의 이런 부분을 보고 반했다고 하는데요. 신랑님의 동그랗고 예쁜 눈매, 남자로서의 듬직함, 그리고 정말 재밌는 유머 감각의 매력에 쏙 빠졌다고 합니다. 네, 우리 예쁜 눈매를 가진 듬직한 분, 반짝이는 눈빛으로 입장해 주십시오. 신랑 입장! 여러분 뜨거운 박수와 환호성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신랑님 정말 경쾌한 발걸음으로 입장해 주셨습니다. 자, 신부님이 오늘 정말 긴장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 큰 박수와 함성으로 신부님을 맞아주시면 용기 내서 한 걸음 한 걸음 입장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 박수로 먼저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기서 대기하시는 거죠? 아닌 것 같은데요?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두 분 하객을 보고 나란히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신부님 정말 오늘 너무 아름답죠? 네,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신랑님은 신부님의 이런 부분을 보고 반했다고 하는데요. 신부님의 조용하고 차분함, 그러나 그에 반대되는 통통 튀는 밝은 모습, 어린아이 같은 해맑고 밝은 모습에 쏙 빠졌다고 합니다. 오늘 따로 말씀드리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그 이벤트를 시작할 예정인데요. 신랑님의 체력 테스트가 있을 예정입니다. 팔굽혀펴기 항목입니다. 행운의 의미를 담아서 신부님이 사랑하시는 만큼 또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듬뿍 담아 팔굽혀펴기 칠 회, 칠 회 실시해 주시겠습니다. 네, 럭키 세븐 느낌으로 네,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둘, 셋! 여러분 같이 외쳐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아, 좋습니다. 정말 가뿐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순서는 우리 여러 증인과 가족들 앞에서 성인의 예를 드리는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떨고 계십니까? 서로의 예를 갖춰서 신랑 신부 맞절. 네, 정말 오늘 너무 아름다운 신랑 신부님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하객들을 보고 나란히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두 분이 부부가 됨을 증명하는 성혼선언문 낭독의 시간입니다. 두 분의 요청으로 이 성혼선언문은 양가부님을 대신해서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생에서 아름답고 소중한 오늘 부부의 연을 맺는 날입니다. 먼 길 마다않고 찾아주신 양가 친지와 내빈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전합니다. 살아가면서 기쁨은 두 배로, 슬픔은 반으로 쪼개서 저희들 앞으로 정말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나도 저희의 이 마음 변치 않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란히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로써 신랑과 신부 공식적으로 부부가 되었음을 하객들 앞에서 엄숙히 선언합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신랑님을 언제나 든든히 뒷받침해 주시고 이날 이때껏 정말 멋지게 이끌어주신 분이죠. 신랑 신부님의 결혼을 축하한다는 의미에서 신랑님의 아버지께서 덕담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아버님 큰 용기 내실 수 있도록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현명하고 예쁜 딸을 사돈 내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희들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아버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순서는요. 이 결혼을 축하한다는 의미에서 한 사람이 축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 신랑님께서 를 위해 성심성의껏 밤낮으로 노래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청해드리겠습니다.
뜨겁게 사랑했던 계절을 지나보며 사랑을 약속했던 우리의 마음은 영원한 거야. 내게 사랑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처음의 설렘보다 익숙함을 소중히 할 수 있는 것, 때론 맘 같지 않아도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바라보며 솔직해지고 이해할 수 있는 것.
분의 노래 정말 잘 들었습니다. 노래 가사말처럼 처음에 설렘보다 이 익숙함을 소중히 할 수 있는 것, 때론 맘 같지 않아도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바라보며 이해할 수 있는 두 사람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 제가 괜히 울컥했네요. 네, 이어서 신랑 신부가 오늘의 이날을 존재할 수 있게 수십 년간 애써주신 양가 부모님께 감사 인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부 측 부모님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부님은 부모님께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싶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부모님, 결혼을 준비하면서 이날 이때껏 두 분의 사랑이 얼마나 컸는지, 우리 셋을 키워주신 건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 두 분의 모습을 닮아 앞으로 한 가정에서 잘 사는 모습으로 보답하는 딸이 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분이 서로 눈을 마주쳐 주시고요. 네, 우리 신랑 신부님 잘 살라는 의미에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함께 파이팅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는 신랑의 부모님 앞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심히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이동해 주시고요. 네, 오늘 늠름하고 듬직한 신랑으로서 이렇게 두 분 앞에 섰는데요. 오늘부터 성인으로서, 부부로서 한 걸음 내딛는 순간입니다. 그동안 두 분의 노고가 있었기에 이렇게 오늘의 제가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인사 먼저 올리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네 분 다 같이 마주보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똑같이 손을 모아주시고요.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라는 의미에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함께 파이팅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은 마련된 자리에 착석하여 주시면 됩니다. 네, 신랑 신부님은 다시 단상 중앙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다 힘든 일 있을 때 위안받고 싶은 그 누군가가 당신이기를, 그리고 나이기를. 이 세상 살아가다 기쁜 일이 있어 자랑하고 싶은 그 누군가가 당신이기를, 그리고 나이기를. 이 세상 다하는 그날까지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친구이자 평생 친구로 남을 우리 두 사람. 여러분, 우리 두 사람의 첫걸음 용기 있게 뗄 수 있도록 모두 일어나셔서 행진 준비를 다 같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손잡을까요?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신랑과 신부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여러분들께 모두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친지와 지인 촬영이 있을 예정이니 의자에 앉아서 잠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연회장 위치는 사 층에 있고요. 답례품은 일 층 로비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어 모두 안전하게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